자, 저희가 오늘 함께 해주시는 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야말로 자체 발광, 그야말로 like the sunshine이시죠?
엘에이에 여기만큼 빛나는 곳이 있을까요?
맞아요.
예. 조명을 다 꺼도 반짝반짝, 멀리서도 반짝반짝.
네. 그럼요.
너무 이쁜 곳입니다. 젬택 다이아몬드의 앤드류 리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 아, 지난주, 지번, 지난번에 제가 아파서 뭐 없었을 때 대표님께서 오셨는데 블루 다이아몬드 이야기를 해주셨다고요.
네. 맞아요. 너무 재밌었죠.
예. 샘플을 오늘 가져오시려다 못 가져오셨다고요.
급히 나오시느라고.
그, 방- 항상 저는 우리 방송을 듣는데 방송을 들으면서 중지방 뭐 엘디엘, 에이치디엘 막 그거 듣다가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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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엘디엘이 있거든요.
아,
네.
예, 급하게 막 그냥 너무 급하게 오는 바람에 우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진짜 오늘의 물건을 사실 제가 워싱턴 디씨에서 사온 게 있어요.
그러세요? 예. 네. 음. 네.
그 정확하게 말하면은 우리가 가장 세계에서 이름 있고 보고 싶어하는 블루 다이아몬드라는 게 있는데
블루 다이아몬드.
네, 네.
그거를 일명 호프 다이아몬드라고 그래요.
네.
음. 희망.
희망이 있는 다이아몬드라고.
네.
네.
파란색 다이아몬드인데 그게 사십오 점 오이 캐럿. 처음에는 물론 컸어요. 이것이 나중에 recut되고 recut되고 정제돼서 그 이제 지금은 워싱턴 디씨에 그 가 있어요.
네.
근데 그거가 duplicate 돼 가지고 똑같은 사이즈로
네.
네.
또 주변에 둘러있는 다이아몬드의 열여섯 개의 사각다면과 오벌 쉐입이 되어 있는 것이 브로치와 목걸이로 쓸 수 있는 것을 사실 제가 사왔어요. 거금을 주고
그 지난번에 보여주셨잖아요,
오.
예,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네.
아.
우리 저기 써니 씨만 보고
네.
어, 제가,
그 많은 사람 보여주면 안 된다고 그래서 아, 오늘 안 가져왔어요.
그런 게 운명이죠, 뭐.
아, 제가 블루 다이아몬드를 진짜 보고 싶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예, 블루 다이아몬드를 되게 매력 있게 보는 것 중에 하나인데, 사파이어도 그래서
예. 귀하고 못 봤어요. 아, 파란색 좋아요? 어. 네.
그렇죠.
좋아하거든요.
예.
음.
아, 그래서 오늘 대표님은 못 오셨어도 블루 다이아몬드가 왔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럼 뭐 블루 다이아몬드가 인터뷰해요?
<laughs> 아, 블루 다이아몬드 모셔놓고 얘기했어야 되나, 농담입니다만.
말을 해? <laughs>
아니, 그러면 대표님, 대표님 그 젬텍 가면 블루 다이아몬드 볼 수 있어요?
있습니다.
아, 진짜요?
와.
예.
제가 구매하거나 이런 제품들도 있어요? 블루 다이아몬드가?
어, 구매할 거는 없고, 어, 물론 블루 다이아몬드 구매할 조그만 건 있어요.
음. 아, 예, 예.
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그 duplicate,
네.
네네.
워싱턴 스미소니안 박물관, 자연사 박물관에 있는 그 사십오 점 오이 캐럿 호프 다이아몬드의 그 복사품은 한 개만 있습니다.
네.
아, <laughs>
어.
그거는, 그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duplicate도 비싼 거예요, 가격이?
팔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어, 우리가 보통 뭐 복사했다면은 몇 푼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래도 여행하는 사람으로서는 거금을 들여서 사가지고
예. 예. 어.
음.
왔어요.
음.
어.
저 그럼 오늘 블루 다이아몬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예. 블루 다이아몬드, 어, 이게 이름이 호프 다이아몬드예요.
네.
네.
희망의 다이아몬드.
희망.
그런데 이 블루 다이아몬드가 또 다른 말로 일명 뭐라 하냐면은 저주받은 다이아몬드다.
맞아요.
Cursed 다이아몬드라고.
역설적으로.
그래서
네.
너무 다른데?
사람들이 그 다이아몬드를 보기를 두려워할 수도 있어요.
음.
예전에 흔한 말로 그 스미소니언 박물관에 있는 그 다이아몬드를 한참 동안 구경하다가 뭐 교통사고 났다는 등 뭐 이상한 소리들이 많이
맞아요.
음.
나오고,
음.
네네.
그걸 찍는 사진작가가 그거를 찍었는데 뭐 그 사진작가가 어떻게 죽었다는 등 이런 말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오. 네.
네.
이 다이아몬드가 처음부터 생성이 돼가지고 그거를 팔려서 어디로는 어느 나라 가고 어느 나라고 가면서 그거를 소유한 사람마다
네.
음.
이상하게 안 좋게 다 죽어요.
<gasps> 어 저주의 다이아몬드 아니에요,
음.
예, 그래서 저주의 다이아몬드라고 이제 하는데, 그 재밌는 얘기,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음.
어 제가 오늘은 사실 이월달 자수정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러다가 계속 보석 얘기만 하니까 여러분들이 재미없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자수정 때문에. 네.
그러면 스토리텔링이다, 오늘은.
그래서, 예, 그래서
둘,
예.
오늘은 완전히 어, 그 보석 돌박사의 재밌는 보석 이야기
둘러봐, 예. <laughs>
예예.
그냥 재밌게 들으시고,
예.
예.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욕심을 부릴 수도 있고 세상의 물건을 우리가 탐할 수도 있어요.
탐할 수도 있고. 예.
음, 그쵸.
그렇지만 이 답이 뭐냐면은 누구나 욕심을 부리게 되면은 그 과하면은 그 대가를 치를 수도 있다.
음.
아, 요 답을
맞아요.
아.
맞아요.
놓고서 제가 말씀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이 블루 다이아몬드는 어, 겉으로 볼 때는 우리가 보는 그 청색이라고 해서 제일 청색의 대표적인 아주 색깔 진한 사파이어,
딥 블루.
네.
딥 블루 색깔이 아니에요.
사파이어. 네.
음.
약간 라이트 블루, 뭐 물 색깔보다는 조금 진하고 그런 정도의 색깔인데
어, 이쁘겠다.
네.
그래도 청다이아몬드라고 그러는데, 이것이 햇빛이 나가서 비쳤을 때,
네.
네.
소위 우리가 말하는 백색광이 비쳤을 때와 형광 비쳤을 때의 이 색이 바뀌어요.
네.
이 푸른색이
오.
어.
형광을, 형광색을 비치게 되면은 완전히 빨간 악마의 눈처럼 빨갛게 변해버려요.
아, 그래서.
예, 빨갛게 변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프
야, 그건 좀 무섭다. 네.
신기하다.
다이아몬드라고 인터넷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그거, 그 정도는 나와 있어요.
네.
음.
파란 색깔의 다이아몬드가 뭐 거의 애기 주먹만한 그런 것이 다이아몬드 열여섯
음, 네네.
크더라고요, 엄청.
개에 이렇게 돌아간 물건이 있는데,
네.
네.
파랗게 보이는 것이 오리지널 원형이고, 엑스레이, 소위 저 백, 형광성을 비췄을 때에 보이는 것이 붉은 색깔이 나옵니다.
음.
신기하네.
예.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이제 왜 그러냐면 이 자외선을 쪼일 때 그 형광 특성을 나타내는 그런 것 때문인데,
네.
네.
음.
이거는 다이아몬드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우리가 다이아몬드가 무색, 흰색을 보통 우리가 무색을 갖다 다이아몬드라고 그럴 때
네.
네네.
우리가 블루 다이아몬드도 있고 핑크도 있고 예전에 보면 옐로우 다이아몬드도 있고 뭐 여러 색깔들이 브라운 색깔, 샴페인 다이아몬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네네.
네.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은 다이아몬드의 원래 주성분은 탄소잖아요. 딱
음.
그쵸.
하나입니다.
예예.
그 원소가.
네.
탄소 속에 들어있는 광물질, 불결한 그 여러 가지 그 광물질들이 섞여서 나올 때 생기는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건 특별히 아주
음.
음.
강하게 나왔는데, 그럼 왜 그 다이아몬드가 소유주가 바뀔 때마다 저주라는 꼬리표가 달려서
네.
그러게요.
죽어 있느냐? 요거를 지금부터 재미있게 우리가 이제 얘기하겠습니다.
네.
사실 다이아몬드는 우리가 지금은 많은 나라에서 나와요. 뭐 미국에서도 다이아몬드가 나오고 위로 올라가면 소련에서도 나오고 캐나다에서도 나오고 호주에서도, 미국 뭐 그건 안 나온 게 없어요.
미국 어디서 나와요?
자꾸 자꾸 자세한 거 물어보면 시간 없어요.
아, 캐러 가게.
예, 나중에 이제 공부합시다. 그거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프리카에서 나오는데 실제 다이아몬드의 원조는 어디냐면 인도예요.
네. 네네.
예, 기원전 팔백 년 전부터 다이아몬드가 나왔다고 그래요.
인도. 네.
네.
그래서 다이아몬드 책을 썼는데 이 다이아몬드의 전설이 시작된 것은 천육백사십 년경에 그 당시에 유일한 다이아몬드 산지가 인도에 있었어요. 인도 남서부에.
네. 네.
하여튼 그 다이아몬드가 캐져 가지고서 아주 크고 좀 제대로 다듬어지질 않았겠죠. 그때는 좀 광물질 깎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그쵸.
음.
그래서 그걸 어디다 했냐면은 인도의 가장 대표적인 힌두교, 그
네.
음.
시타, 그 부처님의 눈에다가 그걸 박았다고 그래요.
오, 블루 다이아몬드로요?
음.
예, 다이아몬드 박았는데 그거를 이렇게 보니까 그 다른 그 바라문교라는 그 승려가,
예. 예.
네.
네.
이거는 전설이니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네.
네.
공부할 때 바라문교의 승려가 그걸 훔쳐왔대요.
음.
그래서 그 신, 시타교의 그 신 여신이 노해가지고서 내 눈에서 내 눈을 빼가?
음.
이러고서 이거를 갖는 놈마다 몽땅 저주받아라.
어. <gasps> 와, 저 일리가
그래서 이제 그
저주로.
있네.
신성을 더럽힌 대가로 저주를 받아라 했는데, 하여튼 그래서
네. 아이고 무섭다.
근데 그러면 이 블루 다이아몬드가 인도에서 온 거는 맞는 건가요?
그랬는지 몰라요. 맞습니다.
아, 그거는 맞고요.
그건, 그건 맞죠. 인도에서 처음에 이제 캐진 것도 맞고.
그건 팩트고. 예.
네.
오호, 예.
근데 처음엔 이것이 사십오 캐럿이 아니라 백십이 캐럿이라고 했어요.
<gasps> 엄청
이거를 그 당시에
와.
컸네.
그 장 밥티스트라는 사람은 이거 보석계 유명한 사람이에요.
네.
장사꾼.
네.
네.
근데 아주 거상이에요.
음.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전 세계에 다녀가면서 유명하고 크고 좋은 물건들만 사가지고 어디로 갖다 파냐면 각 나라로 파는데, 특별히 이제 영국 같은 데로 이제 가는데, 영국이나 뭐 프랑스나 러시아에 팔고 했는데, 그 당시에 이 사람이 이걸 사가지고 천육백육십팔 년에 그 프랑스에 우리가 그 유명한 루이 십사 세,
네. 네.
네네.
예, 그분한테 팔았어요. 근데
예.
음.
이분이 루이 십사 세가 또 이분이 보석광이었다고 그래요.
음.
어.
보석광인지 아니면 뭐 권력 있고 돈 있으니까 전 세계에 있는 거 좋은 걸 다 그냥 뭐 다 땡겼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왕가의 블루 다이아몬드
만들어낸 얘기인지 뭐, 예.
네.
네.
이라고 해서 이제 그걸 샀는데, 이분이 그 다이아몬드를 살 때 한 개가 산 게 아니라 뭐 한 천여 개를 샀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조그만까지
<gasps>
음.
몽땅 싹쓸이해서 다 산 거죠.
와.
네네네.
몽땅 사는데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것이 이 백십이 캐럿짜리 큰 거였다.
블루 다이아몬드.
예,
음.
음.
이래가지고서 하여튼 그거를 장식으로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 그 목에 두르는 리본 같은 거로 만들어서 뭐 펜던트로 쓰기도 하고 했는데, 이것이 연결돼 가지고 루이 십오 세 때에는 이건 이제 또 그분이 가지고 있다가 펜던트로 만들었다가 그다음에 십육 세로 전해져요.
음, 네. 네.
네.
십육 세, 제가 전에 좀 들은 거라서 좀 생략하고 넘어갑니다.
네.
네.
이거를 알, 이 알을 사온 그 장 바프티스트, 밥티스트라는 사람이 사실 어떻게 또 그 읽다 보면은 사온 게 아니라 훔쳐갔다라고 해서 막 그걸 갖다가 자기 주머니에다 집어넣고 도망가서 막 뭐 그런 얘-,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음. 어, 그 큰 거를요?
근데 이거
어.
예.
역사는 알 수가 없어요. 예.
역사는 그래서 그건 전설로만 들으시면
그치.
예, 예, 예. 네네.
되겠고, 하여튼 루이 십육 세까지 들어갑니다.
네. 예.
가지고 십육 세 때 이게 이 다이아몬드가 누구한테 가느냐? 마리 앙뚜아네트, 그 유명한, 예,
아, 그 유명한.
아유.
그분이 프랑스 혁명에 있다가 나중에 잡혀가지고서 어, 어떻게 죽는 줄 아시죠?
빵을 먹어라. <laughs> 네네네.
예, 그 저 처형, 예, 예, 처형 칼로, 길로틴이라는 칼로 이제 처형당합니다.
그 위에서, 예, 처형대 위에서, 예.
예.
네.
이 다이아몬드가 어, 그 프랑스로 가고 그래가지고서 이 프랑스에 이제 혁명이 일어나고 그러는 것들이 그것도 다 저주받았다. 이건 이제 어거지 갖다 붙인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지금 진짜 그러네요.
그랬는데,
근데 블루 다이아몬드 갖고 계셨던
네.
예, 예.
분들이 다, 예.
그래가지고 이것이 한 거의 백오십 년이 지난 건데 이거 어디로, 이게 중간에 이제 십육 세기 이후에 이 사람이 죽고 저 사람이 죽고 그러다가 이 다이아몬드가 없어져 버렸어요.
음.
음.
가지고 한 사십여 년 후에 이게 어디서 나타났냐면은 프랑스가 아닌 영국에서 나타났어요.
네.
음.
영국에서 보석상에서 나타나가지고 이걸 팔려고 내놨는데 그때 이거를 돈 많은 영국의 부호
네.
필립 호프라는 사람이 샀어요. 이 사람이 이름을 따서 호프 다이아몬드로
음.
아, 그래서 호프 다이아몬드구나.
됐죠. 자, 진짜 정작 이제 앞에에 잘못되고 죽고 길로틴에 뭐 목이 잘려 죽고 이런 것들은 그냥 어지로 만 붙였을 수도 있는데
네.
네.
이분이 가졌으면서 그때부터 사실 저주가 많이 실질적으로 많이 일어났어요. 예.
음.
이 호프 다이아몬드를 사고 났는데 여하튼간에 얼마 있다가 이분이 돌아가세요.
어. 네.
죽었어요.
네.
돌아가신 건 죽었어요.
예.
호프 씨도요?
근데 이거를 딸에게 넘겼는데 이 딸도 그거를 뭐 얼마 받고 안 해서 낙마사고로 급사했고, 이
예.
아.
호프가 원래 은행가였거든요.
네.
네.
이 재산이 한순간에 날아가서 망해버리고 이렇게 죽여서 이 불행을 부르는 다이아몬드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예.
음.
음.
이 호프 다이아몬드가 또 거치다가 어디로 갔냐면은 이제 중간에 뭐 네덜란드로 가서 다이아몬드 깎는 사람이 가져갔는데 그걸 또 아들이 아버지 걸 또 훔쳐갔어요.
네.
가지고 아버지가 실망해서 죽고 또 아들이 가지고 있는데 그게 또 중간에 없어지고 이래저래 해서 이제 미국까지 이제 넘어왔습니다.
그 아들도 죽고. 네.
네.
예, 프랑스에서 영국으로, 영국에서 미국으로.
천구백사십구 년에 뉴욕의 보석상 해리 윈스턴이란 아주 유명한, 지금도 유명한 보석상이에요.
네.
그분이 이거를 한눈에 바라보고 이제 사는데 그분이 이제 걱정이 된 거예요.
음.
어, 이 다이아몬드를 사면은 예, 다 보는 사람마다 좀 저주를
저주가 되는데. 네.
음.
받는데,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저주받기 전에 그냥 어디다 좀 기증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오십삼 년도까지 한 사, 오 년 동안 미국 내에 순회를 해요.
네. 예. 예.
보석 순회를.
음. 네네.
어.
블루 다이아몬드.
그때 유명한 그 대전시회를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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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기금도 모으고 자선 모임에 도네이션도 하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결국은 몇 년 후에, 오 년 후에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이 해리 윈스턴이 이 다이아몬드를 아, 이건 누구 하나가 일정을 좀 가지면 안 된다.
네.
음, 기증하는구나.
미국 국민들한테 내가 기증해야 되겠다.
음.
음.
그래서 워싱턴 디씨에 있는 자연사 박물관, 스미소니언 박물관에 기증을 해서
스미소니안.
네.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예.
스미소니안, 네.
중요한 거는 저도 그거 한참 봤는데 저는 아직까지 건강해요.
예. 아, 그냥 낭설이구나, 낭설.
<laughs> 그러니까 스미소니안의 박물관에 가시면 이 블루 다이아몬드, The Hope Diamond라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사진을 찾아보시면 진짜 근데 어 뭐라 그럴까, 세공도 너무 각도 이쁘고 색상도 너무 이쁘게 돼 있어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진짜 이렇게 몽롱한 느낌이 좀 들 정도로 굉장히 매력 있는 건데, 실제로 저희 발렌타인 세일도 얘기해야 되니까요,
예. 네. 맞아. 되게 신비롭다고 해야 되나? 네.
예,
네.
대표님. 근데 잠깐 말씀해 주시면 블루 다이아몬드로 지금 목걸이라든지 귀걸이 이게 가능합니까?
예. 그럼요. 제, 제가 많이 없지만은 있어요.
네네.
지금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로 되어 있는 것이 일 캐럿 넘는 게 있고, 어, 약 이 캐럿짜리가 반지가 되어 두 개가 있고,
오.
네.
목걸이가 있고, 귀걸이가 있습니다.
<gasps> 어,
예,
아, 지금도 나오기 있기는
너무
예, 예,
있군요.
예쁘겠다.
있어요.
헉, 진짜 이쁘겠다.
어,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와, 고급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아시면 되는데, 우리가 흔히 지금 우리 손에 볼 수 있는 것들이 그냥 흰색, colorless, 흰색 다이아몬드가 가장 대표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비싸게 나오는 것이 옐로우 컬러가 나와요.
네. 네. 그쵸? 핑크. 아, 옐로우.
음, 옐로우.
예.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비싼 게 핑크 컬러가 있어요.
핑크.
네.
이거보다 아주 아주 비싼 게 블루 다이아몬드예요.
블랙. 아, 블루.
어, 물론 블랙 다이아몬드 있습니다.
아.
네.
네.
그거는 오히려 일반 다이아몬드만큼 싸요.
네.
어.
블랙 다이아몬드는 카본, 뭐죠, 탄소니까 석탄이나 마찬가지예요.
예, 예.
음.
아,
예, 그런 좀 광이 좀 덜 나는데, 그 다음에 블루 다이아몬드가 제일 비싸고, 진짜 저는 딱 한 번 봤어요.
제일 비싸요. 네.
뭐 어떤 거요?
제가 사십 년 전에 공부할 때에
네.
네.
지아이에이에서 있는 다이아몬드, 빨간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어.
어.
근데 그거는 그때 내 기억에 구십삼 포인트, 일 캐럿이 채 안 되는 아주 조그만 거였어요.
네네.
네.
그 이후로는 제가 아무리 주얼리 쇼에 다녀가도 뭐 레드 다이아몬드 나온 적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블루 다이아몬드도 top인데 그거보다 더 귀한 게 레드
네.
레드.
그래서 어, 물론 최근에는 한, 십, 한 오 년 전, 칠 년 전에 신문에 한번 블루 다이아몬드가 엄청 큰 게 발견되기도 했는데 가격은 수천만 불로 이제
다이아몬드다. 오.
아,
됐었어요. 어, 이제 했는데
음.
비싸구나.
저희 집에 있는 블루 다이아몬드는 요것이 인위적으로 만든 블루 다이아몬드예요.
네네.
아, 인공이에요.
다이아몬드인데 다이아몬드가 약간 그 fluorescence, 그 형광색이 있는 거를 갖다가 더 강하게
음.
네.
레이저를 갖다가 슈팅해가 쏴가지고서
네.
지져 가지고.
예, 좀 진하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칼라스톤 다이아몬드 살 때에는 이것이 natural natural original color냐 아니면 인위적으로 만든 거냐에 대해서 값이 차이가 나요.
음. 음.
그렇군요. 예, 블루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 자, 그 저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다음 주 금요일이, 다다음 주인가요?
네.
이제 십일, 다다음 주인가요?
다다음 주죠. 다다음 주.
아, 다음 주가 맞아요.
발렌타인데이. 다음 주에요?
다음 주가 맞아요. 다음 주 금요일이, 어, 싱글들에게는 저주받은 날, 발렌타인데이예요.
어. 음. 저주받 왜 저주받은 날이에요?
아, 그, 그렇습니까? 그 저주를 환, 환희로 바꾸면 되지.
<laughs> 나는 큐, 어, 너무 시간이 없어요, 그러게.
<laughs> 본인한테 저주라고.
<laughs> 예, 싱글들한테는 저주받은 날, 커플들한테는 축복받은 날, 예, 발렌타인데이인데, 발렌타인데이 하면 또 선물하잖아요, 대표님.
네. 음.
그렇죠.
예, 또 이 주얼리를 보석을
그 대표적인 게 보석이죠.
최고지, 최고지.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번 주에, 다음 주에 진짜 막 사랑했던 아내한테,
주얼리가 최고지. 예.
네.
그쵸.
고생한 아내한테 선물하실 분도 계실 거고,
네, 맞습니다.
블루 다이아몬드를.
아니, 고졸리다만도 아니더라도 고백하기 위해서 뭔가 하시, 프로포즈 하시면,
그렇죠. 우리 싱글들한테 제가
예.
네.
말씀드릴게요.
네.
어, 내 친구가 했는데 엄청 큰 거 했어. 뭐 이런 거 굳이 따지지 마시고 본인 선에서 적정하는 걸 하시면 돼요.
음, 하지 마시고, 예. 음, 네네.
그쵸.
어, 요즘에 여러분들 좀, 좀 신문, 신문이나 이런 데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랩 다이아몬드라는 것들도 있어요. 요즘에 이제 랩에서 나온, 예.
음, 네네. 자연 아니고, 예.
음.
그러니까 오가닉으로 하나님이 땅속에서 만든 게 아니라 똑같은 환경에서 인간이 랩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랩 다이아몬드라고 하는데 값이 엄청 쌉니다.
네.
네.
음,
어, 그거는 이제 언젠가는 아주 값이 없어질 건데,
어.
음,
뭐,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이 결혼하러 올 때 옛날에는 그냥 자기 정직하게 나 일 캐럿짜리 다이아몬드 하겠다.
음, 음,
나에게 뭐 석 달을 모았다, 넉 달을 모았다 이러고
음.
네.
오는데 요즘엔 젊은이들이 오자마자 랩 다이아몬드 있으세요? 예, 구해드릴 수 있습니다.
음.
가격이 싸다는 얘기를 들어서, 어, 네.
삼 캐럿짜리 할 수 있어요? 얼마입니까? 아, 그거 몇천 불 안 합니다. 어, 저 그걸 할게요.
아하.
어.
근데 이게 그 사랑하는 애인한테, 나 와이프한테 줄 때에 내가 쉽게 주면은 본인도 받는 분도 그걸 쉽게 생각을 해요.
네. 음.
이 보석이라는 것이 왜 값이 있냐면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이걸 값이 있게 생각을 하고 귀하고 생각해야 이게 귀해지는 거지, 크기만 크면 뭐합니까?
네네. 음. 아, 그쵸.
마음만큼은 그런 마음을 먹지 말고 그냥 본인들이 원하는 거, 루비도 좋고 사파이어도 좋고 뭐 가넷도 좋고 진주도 좋고 얼마든지 cute하고 이쁜 게 많아요.
네네. 네. 네. 네.
보석이 조그맣지만 반짝하게.
음,
우리 저기 동우 씨가 지금 시간이 걸리, 걸린다고 그러는데
음.
네.
남자가 여자 만나서 결정하는 거는 몇 초면 끝난다고 그래요.
음. 아 그래요?
반짝하면 끝난대요.
아 진짜?
정해진대요. 그러니까 희망을 갖고서 지금부터 매일 서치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시간이 많았는데 그동안에.
와, 사십 몇 년을 기다렸는데 몇 초 만에 해결이 되는 거를 못해서.
<laughs> Usually, usually.
<laughs> 자, 그러면 대표님 세일은 하시나요, 이번에 발렌타인?
아, 세일합니다.
예.
그래서 그 할 세일 할 때마다 퍼센티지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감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세일하니까 오세요.
네.
오시면 여러분들이 졸르는 만큼 내려갈 거예요.
음흠.
어, 진짜요?
<laughs>
애누리가 있어요, 애누리가 미국에.
<laughs> 그러니까 이번 다음 주 발렌타인데이를 위해서 뭐 어떤 occasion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 또 선물하실 분들 작은 것도 좋고요.
예. 네. 네.
이게 사실은 가서 보시면요, 진주가 됐던 아니면 뭐 다이아몬드가 됐던 작은 목걸이 하나도 너무 이쁘고요.
그쵸. 네. 음.
이 귀걸이 세트도 너무 이쁘고, 그리고 또 가시면 또 아이디어 얻을 게 굉장히 많아요.
네. 반지. 맞아요, 맞아요.
예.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네.
써니 씨는 만약에 받을 수 있다면 뭐 받고 싶으세요?
반지?
반지?
네.
다이아몬드?
뭐 꼭 다이아몬드 아니어도 돼요, 저는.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죠.
다이아몬드 아니어도
네.
예.
반지 좋아요, 반지.
되고, 예, 뭐 사파이어도 되고,
제가 여러분한테 자꾸 말씀을
네.
루비.
드리는데 얼마 전에도, 어, 얼마 전에 아니에요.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요즘 여러분들 요즘 신문 보시면 금값이 계속 올라가는 거 아시죠?
네.
그쵸, 그쵸.
네네네.
제가 비즈니스 시작할 때 one ounce에 이백오십 불 했어요.
네.
음, 금이요.
지금 이천오백 불 아니에요?
예, 지금은 이천오백 불이 지나간 지 벌써 한참 전에 올라가서 지금 이천팔백 불도 넘어가고
네. <gasps> 또 올랐어요?
네.
아.
삼천 불을 지금 가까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와.
예.
물론 삼백 불대도 만들고 오백 불대도 만들고 천 불대, 이천 불대도 물건을 만들어서 계속 우리가 이제 만들어서 물건 쟁여놨는데
네.
네네.
엊그제도 물건을 팔려다 보니까 제, 제가 이제 게을러지고 귀찮아서 그래요. 했는데 직원이 가져와서 사장님 이거 값이 이거 이상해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가져왔는데 구백 얼마로 붙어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거를 보니까 두 말 놓고 내 책상, 뭐 제가 아니까
네.
네네.
내 책상 갖다 놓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걸 다시 현대 프라이스로 내가 오늘 만들었을 경우에 replace일 경우에 가격이 얼마냐를 다시 만들었는데 얼마로 만들어 놨을 것 같으세요?
네. 음. 구백 얼마짜리였다.
구백 불짜리, 구백팔십 불짜리였는데
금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삼천 불?
다 다이아몬드 들어가고 금 들어가고, 예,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갔어요.
어, 그래요? 천팔백?
예, 이천구백 불로 제가 뭐 만들었어요.
아.
와.
그럼 되팔면 이천구백 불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그거는 그럼요.
어, 진짜?
그러니까 제가 다시 만들어 팔려면 이천구백 불 파는 거를 지금 구백 불짜리 붙은 게 있더라는 거죠. 근데
음.
어.
어, 제가 자주 이렇게 말씀드렸지만은 이 젬텍에 오시면 보석 찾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네.
여러분들이 뒤지다가 이미 딱 나와서 이거 사겠습니다 하면 제가 이거 안 됩니다는 못합니다.
어.
제가
가격이 붙어
어.
가시고 나면 제가 다 바꾸는 거죠.
있으니까. 네.
아, 이야.
자, 젬텍은 여러분 갤러리아점에 있습니다. 올림픽하고 웨스턴 갤러리아 마켓 이 층에 가시면 젬텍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네.
전화번호 안내해드립니다.
삼이삼 칠삼삼 이이이일, 삼이삼 칠삼삼 이이이일 번입니다.
삼이삼 칠삼삼 이이이일 번 전화하셔서 앤드류 리 대표님이 계신지 확인하고 가셔도 좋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젬택 다이아몬드의 앤드류 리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